농성장에서 행패를 부린 노인이 너무 불쌍하다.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요구하며 32일째 단식을 벌이고 있는 유가족 김영오 씨가 오늘 페이스북에 올린 글입니다. 페이스북은 유가족들이 거리에서 미처 다하지 못한 얘기들, 또 거리에서 다 만나기 어려운 대중을 향해 풀어놓는 공간이었습니다. 유가족들이 이제 직접 방송까지 시작했습니다. 참사가 일어난 4월 16일을 잊지 말아달라는 의미로 416TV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권연주 PD가 보도합니다.
4.16TV가 시작이 되었고요. 저희 4.16 방송은 엄청나게 많은 인력과 엄청나게 많은 물질적인 공세 속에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인원은 3명이고요. 시작은 작지만 끝은 반드시 진실이 규명이 되는 그런 답을 가지고 달려가는 TV고 유가족들이 만들고 있는 겁니다.
세월호 유가족들이 직접 만드는 인터넷 방송입니다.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4월 16일을 기억하자는 의미로 4.16TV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지난 8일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표가 세월호 특별법에 합의한 다음 날부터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유가족 농성 상황이나 기자회견 등을 고 박성호 군의 누나 박보나 씨와 고 문지성 양의 아버지 문종필 씨가 생중계로 전달합니다.
잘 챙기시고 계시죠? 또 우리 아이들도 또 그래.
시민들과 각계 인사들의 인터뷰 영상을 올리기도 합니다.
정말로 있는 그 모습 그대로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또 거짓을 하려고 해도 어떻게 거짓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도 모르고 눈속임을 하려고 해도 어떻게 눈속임을 할 줄도 모르는, 아무것도 모르는 유가족들이 하는 방송을 여러분들 사실 그대로만 보시고 항상 진실 안에서 끝까지 갈 것을 시작하면서 비록 케이크도 없고 커팅도 없지만 이 방송이 잘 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특별히.
유가족들은 그동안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적극적으로 상황을 알려왔습니다. 32일째 단식을 하고 있는 고 김유민 양의 아버지 김영오 씨는 매일 아침 단식 일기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교황 방문의 의미를 언급하면서 생명보다 귀한 딸의 억울한 죽음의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잊지 말고 관심을 가져달라고 교황에게 요청하겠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어제 농성장에서 행패를 부린 노인에 대해서는 7, 80년 인생을 살았지만 무덤에 가져갈 인생은 고작 1, 2년이라며 불쌍하다고 적었습니다.
가족대책위 대변인인 유경근 씨가 어제 페이스북에 올린 딸 예은 양과의 문자 대화도 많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유가족들은 방송에도 적극적으로 출연해 그동안 쌓여있던 이야기를 풀어놓고 있습니다. 고 박성호 군의 어머니 정혜숙 씨와 고 김동혁 군의 어머니 김성실 씨는 최근 국민TV 팟캐스트 방송 나는 꼽사리다에 출연해 세월호 사고 이후 겪었던 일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특히 이른바 CF 조문 논란을 일으킨 박근혜 대통령의 안산 분향소 조문 당시 대통령은 가짜 유가족을 만난 뒤였음에도 진짜 유가족을 만나서 마치 처음 유가족을 만난 듯 눈물을 흘리며 위로를 했다는 주장도 이날 방송에서 처음 공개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달려가 보니까 그때가 제가 달려갔을 때가 9시인데 이미 8시 몇 분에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막 지나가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서는 눈물도 흘렸죠? 예, 눈물도 흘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알고 지나고 나니까 그게 진실인가 했더니 그 지나고 나니까 그것은 선거용이었던 거. 예, 선전용, 예, 광고용이었다라는 것을 저희가 속았구나, 저희를 이용했구나라고 느끼게 됐고요.
금방 오신 척 하셔가지고 저희 한 어머니가 붙들고 울고 저희가 여기 왜 왔냐고 고함 지르고 그런 상황이 연출됐는데 그것은 방송 3사에 하나도 안 나오고 CF만 아주 멋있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종상 여우주연상을 드렸으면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식을 바다에 묻은 유가족들이 거리에서 SNS에서 그리고 스스로 방송을 해가면서까지 직접 호소를 하고 있지만 여당과 정부는 좀처럼 귀를 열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TV 뉴스 권연주입니다.